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5년 을사년 이제 경진월 4월달 4월 경진월 이제 병화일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 자꾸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제 을사년에 어떤 일간이더라도 을사년에 을산이 왔다 했을 때는 을목과 합이 되는 경금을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신금도 잘 보셔야 되겠죠. 신금. 왜냐하면 그 을목을 극하는 성분이잖아요. 을목을 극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극하는 성분을 잘 보셔야 되고, 또 합하는 성분을 또 잘 보셔야 되고, 또 그리고 이제 그 목이 또 극하는 성분, 토죠. 무기토. 무기토를 또 잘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 을사년에 그 을목이 떴다는 것은 을목을 누르는 성분이 어떤 것이 있느냐 없느냐 중요하고, 또 이제 그 목이 극하는 성분, 토죠. 토의 성분이 있냐 없냐, 그 토의 성분이 좋은 역할을 하고 있을까 아니면 나쁜 역할을 하고 있을까, 금의 역할이 좋은 역할을 하고 있을까 나쁜 역할을 하고 있을까, 또 을목 또한 이 을목이 들어와 가지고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들을 잘 이제 보셔야 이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지에 그 사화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다 아는 거잖아요. 사유합이 있고 사유축합이 있고, 또 사신 육합이면서 형 그런 것들이 있고, 술토가 들어오게 되면 이제 사술 원진 귀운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사화가 들어올 때 그 묘하고 미 이런 것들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살의 기운이잖아요. 이렇게 살의 기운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경진월이 되게 되면 병화일간이 이제 을사년에 경진월이 되게 되면 이 을목을 경금이 합을 하게 됩니다. 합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그 유대 관계가 생기는 것도 되고, 을목이라는 성분이 이제 사용을 못하게 되는 그러한 성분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경금이 들어왔는데 을목 때문에 을경합이 되니까 을목 때문에 경금이 사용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뭐 이러한 것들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게 되면 과연 이 그 을목이라는 성분이 을사년에 을목이라는 성분이 과연 이 병화일간에 대해서, 병화일간의 사주가 이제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사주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을목이라는 성분, 물론 여기 그 중간에 뭡니까? 다 아시죠? 대운이 있습니다. 대운이 있겠죠. 이렇게 대운이 중간에 이제 끼어 있습니다. 어떠한 대운일 테죠. 이렇게 천간지지로 대운입니다. 그 상황에서 을사년의 을목이 어떠한 작용을 하고 있을까, 이런 걸 이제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제 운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을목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제 정인이죠. 그리고 이제 사화는 이제 비견입니다. 비견. 록도 되고요. 록. 건록이라고 하죠. 십이운성으로. 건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일간 병화에게는 힘빨이 생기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건록이나 제왕, 록왕운에, 록왕, 십이운성으로 록왕운에 이제까지 자기가 이렇게 좀 망설였던 일에 대해서 추진력이 상당히 강해지는, 밀어붙이는 힘이 상당히 강해지는 시기가 이제 그 십이운성으로 건록이나 제왕 그 기운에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 제왕 건록은 이제 비견이지만 제왕은 이제 양인이죠. 겁재 양인이죠. 오화가 들어가니까요. 이 겁재 양인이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스스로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게 되면 내 옆에 수많은 나보다 힘대가 좋고 능력이 좋고 머리가 좋고 기술이 좋고 돈이 많고 말이 좋고 이러한 사람들이 중간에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들한테 지지 않으려고 하게 되면 스스로 상당히 강해지는 그런 이제 그 의식이 생길 수밖에 이제 없게 됩니다.
정인이 들어왔네요. 보통 이 정인은 뭐를 하는 성분인가요? 보통 보게 되면 이 정인은 주로 정인의 역할이 뭡니까? 뭐 그냥 간단하게 실이 뭐 공부, 뭐 문서, 계약, 아이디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정인이죠. 이 정인이 제일 잘하는 것이 뭐냐 하게 되면 이 상관을 컨트롤하는 능력이 최고입니다. 상관, 정인은. 그것을 우리가 이제 상관 폐인이라고 하죠. 이렇게 상관 폐인이라고 합니다. 상관이 옆에 인성을 찾다. 편인을 찬 게 아닙니다. 상관이 편인을 보게 되면 상당히 교활해집니다. 상관이 편인을 보게 되면. 근데 상관이 정인을 보게 되면 상당히 착해집니다. 선해지고 선한 그 행동력을 나타내고 하게 됩니다. 상관이 뭘까요? 상관은 상할 상자에다가 관을 상하게 한다. 해서 상관입니다. 이 관은 정관을 나타낸 것입니다. 편관이 아니고 정관을 상하게 한다. 해서 상관입니다. 정관을 깨는 역할을 하죠. 상관이. 그것을 이제 그 정인이 이렇게 깨지 못하게, 관을 깨지 못하게 해서 정관을 구하는, 구출하는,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정인이 되는 것입니다. 정인이 정관을 깨는 이 상관을 극해서 이 정관을 보호하고 살리는, 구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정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인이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여기 병화가 이제 정관이 만약에 있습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계수라는 정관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수생목, 목생화 해가지고 관인 상생을 하겠죠. 관인 상생을. 관인 상생을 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때 뭐 합격이나 을목이 병화일간 같은 경우에 만약 예를 들어서 사주 원국에 정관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정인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오히려 여기 상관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만약에 기토라는 상관이 있다. 상관이 있으면 오히려 더 좋아요. 상관이 있으면 안 좋잖아요. 이렇게 다 말씀들 하겠지만 오히려 이 을사년에 정인이 들어올 때 정관이 있고 상관까지 있게 되면 상당히 좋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없습니다. 그냥 정관만 있고 정인이 있다. 정인이 들어왔다. 을사년에. 이렇게 하게 되면 약간은 그냥 뭡니까? 어떠한 정관을 인정받는 것이긴 하지만, 정관을 정인으로 인정하는 거잖아요. 인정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냥 아무런 탈 없이 뭐 옆에 견제하는 사람, 뭐 정적 제거를 할 필요 없이 그냥 간단하게 실이 그냥 어떤 그 관성이 인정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밋밋한 겁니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 기토라는 상관이 있어요. 상관이 있어가지고 정관을 깨는 이런 상황일 때 정인이 들어오게 되면 이 정인은 한 칼 하는 거거든요. 대서특필되는 것입니다. 왜냐하게 되면 그냥 관인상생을 하는 것이 아니고 상관을 정인으로 잡고 정관을 보호하면서 관인상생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냥 순수하게 실이 내가 감투나 명예를 쓰는 것이 아니고 골치 아픈, 이제까지 사람들을 괴롭히던 어떤 악질, 어떤 왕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내가 앉는 그런 명분이 생기는 그러한 관인상생을 하게 되는 것이 상관이 있어야 된다. 상관이 있어야 상당한 명분을 가지고 내가 왕권을 이렇게 취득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의 정의는 상당히 멋진 거죠. 조금 옆길로 샜는데요. 어쨌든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이 을사년 정인운이 들어왔는데 이때 관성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계수 정관이 있어요. 그럼 기토 상관이 있습니다. 상관이 있어요. 그러면 상관이 자꾸 이 정관을 깹니다. 이렇게 쿠데타죠. 쿠데타가 계속 일어나는 사주가 됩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런 구조다. 천간이, 이 병화일간이 시간의 상관이 있고 월간의 정관이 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사람은 쿠데타를 자주 일으키는 사람이 됩니다.
이 사람이 주도해서 항상 쿠데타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계수 정관이 있고 여기가 기토가 있다. 여기 정관이죠. 이렇게. 여기가 이제 상관입니다. 이러한 구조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 밖에만 나가면 내가 일간 병화가 밖에만 나가면 자꾸 당하고 배신당하고 속임당하고 얻어맞고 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게 그 궁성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됩니다. 오히려 이것보다는 좀 나쁘더라도 이게 낫겠죠. 상관이 정관을 보면 이게 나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니, 뭐 물론 생각에 따라서 또 여기가 계수고 여기가 기토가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적어도 남에게는 피해를 안 줍니다. 남에게 피해를 안 주는 사람이지만 자꾸 엄청나게 소심해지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상당히 남에게 피해를 상당히 끼치는, 해를 끼치는, 자주 깜빵에 들락날락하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 을사년에 이 정인은 이 상관을 잡는 일을 하죠. 잡는 일을 하게 됩니다. 좋잖아요. 해결이 됩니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경진월이다, 4월이다. 이런 구조에서 경진월이다. 경진월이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편재죠. 자, 이러한 구조일 때 이 을목 정인을 경금이 이제 합으로 기반을 시켜버리잖아요. 잡아버리잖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정인이 사라지죠. 이렇게. 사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날뛸 테죠. 이렇게. 날뛰게 됩니다. 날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계수라는 정관을 깰 테죠. 엄청난 경금으로 인해서 엄청난 사단이 발생된다. 편재. 편재는 투자한 돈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투자한 돈으로 인해서 내가 정관, 간판을 내릴 수 있다. 얼굴이 창피를 당할 수 있다. 관재, 구설, 송사에 걸릴 수 있다. 이러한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을사년에 사화가 들어왔고 걸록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엄청난 자신감, 추진성, 추진력, 뭔가 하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의지가 들어와서 뭔가를 해볼 거 아닙니까? 정인으로 상관을 폐인하면서 정관을 살리겠다. 주변의 불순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정적 제거를 해서 내가 간판을 올리겠다. 명예를 살리겠다. 얼굴을 이 세상에 선한 얼굴을 공개하겠다. 이렇게 하는 구조에서 4월 경진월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 정인이 문서가 돈에 이렇게 돈하고 연결이 돼서 투자한 돈 때문에 내 문서가 막히는 뭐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상관이 정관을 깨기 때문에 이 4월달 이런 구조이다 라고 했을 때 4월은 상당히 병화일간 입장에서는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어떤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 풀이는요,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하시면 다 눈에 거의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을사년, 예를 들어서 조금만 달리 생각해 보게요. 만약 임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임수. 임수는 편관이잖아요. 편관. 편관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편관에게 최고 좋은 해결책은 이제 식신입니다. 식신. 식신. 상관도 됩니다. 근데 이제 식신보다는, 상관보다는 식신이 1순위, 2순위죠. 2순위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이제 저희 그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제 식신. 무토가 들어오게 되면, 무토가 있게 되면 식신이죠. 이렇게. 무토가 수를 보면 식신, 편관, 식신이 편관을 보면 다 아시죠. 이걸 식신 제살이라고 합니다. 제살. 식신이 한 칼 하는 거죠. 편관은, 임수는 병화를 자꾸 이제 병화라는 태양을 가리려고 하는, 보통 흑은 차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검은 먹구름 같은 것입니다. 병화가 이 세상에 구석구석 어두운 곳을 구석구석 비춰가지고 세상을 밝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게 병화인데, 임수는 먹구름 같은 것입니다. 병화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아주 짙은 먹구름 같은 것이 임수거든요.
그걸 이제 검은 구름이 차일, 이 태양을 가렸다고 해가지고 이제 흑운 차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 임수를 제거하는 것이 무토입니다. 무토가 토극수로 이렇게 식신을 제거하죠. 이때 만약에 정인운이 들어오게 되면, 을목 정인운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 식신 제살이 잘 되고 있는 이 식신, 병화일간의 어떤 전문 기술, 전문성, 특화된 기술 뭐 같은 것인데, 이 식신이 막 자꾸 막히게 됩니다. 물론 이제 편인이 아니기 때문에, 편인이 식신을 보면 편인 도식이라고 해가지고 못 쓰게 되는 거죠. 식신을 아예 못 쓰게 되는 것인데, 정인이 들어오게 되면 식신에게 도움을 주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나 구상 뭐 이런 것도 되긴 하는데, 한편으로는 이 정인이라 똑똑한 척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식신제살, 일이 잘 흘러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나라, 대추나라, 배나라 뭐 이렇게 하는 것이 되는 것이거든요. 조금 안다고 해서 나의 전문 기술, 특화된 전문 기술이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조금 안다고 해서 그 식신 기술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자꾸 궁시렁대는 상황이 되는 것이 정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정인 사길신 중에 하나잖아요, 정인이. 근데 상황에 따라서 이 길신도 흉신이 될 수도 있고 흉신이 또 길신도 될 수 있고, 이러한 상황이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이다라고 했을 때 이 정인은 그닥 그렇게 좋은 역할을 하지 않는 것이죠. 식신을 자꾸 이렇게 목국토로 이게 좀 깐죽거리는 거잖아요. 식신에 대해서 뭘 안다고, 정인이란 그 성분이 사람이 뭘 안다고 자꾸 이 식신에 대해서 깐죽거리는 거잖아요. 골치 아픈 정인이 되는 것입니다. 경진운이 왔네요. 경금이 을목을 을경합으로 기반을 시키죠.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 편재가 정인에게 현실을 자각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식신제사를 하는데, 편관 식신제사를 하는데 정인이 좀 뭘 좀 안다고, 자기가 배우면 얼마나 배웠다고 식신에게 자꾸 이렇다 저렇다 그건 잘못됐다 뭐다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장기판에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장기판에 훈수, 잘못된 훈수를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제 경금 편재가 현실을 좀 똑바로 아세요. 현실을 좀 자각하세요. 당신의 생각이나 뭐 아이디어나 구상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잘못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이런 때는 또 경금의 역할이 주겠죠.
뭐 이렇게 해석을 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병화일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